전문가들 당국 오해 지적. 뭐 칠조 원 증발한 거는 뭐 안 해도 되고, 전문가들이 볼 때는 당국이 지금 오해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이유가 뭐냐면 과거에 타 기관 조사에서도 문제가 없었고 재고자산 손실 과소 반영 이유가 여부가 관건인데, 이것도 뭐 아시다시피 계약 관계에 의해서 분기로 재고자산을 평가하기로 한 데는 그렇게 받아서 외국에서 자료를 받아서 하는 거고, 반기 또는 연간 단위로 해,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계약에 의해서. 그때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철저한 의뢰 입장이었었거든요. 램시마 바이오시밀러가 지금 승인 받고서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데 그 글로벌 유통사들한테 갑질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반기면 반기, 연간 단위면 연간 단위 그렇게 하자고 해서 계약을 맺은 거고, 근데 그거를 이제 뭐 분기별로 재고자산을 손실을 반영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 차인데, 그거 가지고 하게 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에서는 너무 억울한 거죠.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국내 대표 바이오 종목으로 자리매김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등 셀트리온 삼 개사의 회계 분식 여부에 대한 금융당국의 판단이 일 분기 중 나올 전망이다. 십칠 일 셀트리온 전일 대비 오 퍼센트, 헬스케어 오 점 육육 퍼센트, 셀트리온 제약은 육 점 사오 퍼센트 각각 하락했다. 이 같은 약세는 금융당국이 셀트리온 삼 개사의 분식회계 여부에 대한 결론을 곧 낸다는 한 매체의 보도 때문에 본격화됐다. 우린 어디인지 알죠? 경향신문. 발단은 예전에 십일월 달에는 한겨레였죠. 박종우 기자. 그리고 어제는 음, 무죄가 아니었죠? 금요일이었죠? 경향신문 유희관 기자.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금융위원회 산하 감리위원회는 오는 삼월 중 셀트리온의 삼 개사 고위분식 의혹에 대한 논의를 진행한다. 삼월 중이라고 나오네요. 여기서는. 셀트리온 분식 징계안이 이번 주 중 금융위 증권선물위원회 안건으로 상정될 것이라는 것과 다소 시차가 있다. 아, 좀 시차가 있습니다. 이거 질질질 끌면 음, 공매도만 좋은데. 그래서 오늘 공매도를 맘 놓고 더 쳤나? 금융감독원은 이에 앞서 셀트리온 삼 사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 기간의 재무제표 감리 후 대상 세 개 회사에서 고의에 의한 재고자산 과대 계상이 있었다는 내용의 감리 결과를 금융위에 보고했다. 바이오시밀러 제품 생산하고 이를 그룹 내 해외 판매를 담당하는 헬스케어, 국내 판매를 담당하는 셀트리온 제약 등 매입해 보관하는 과정에서 재고자산 손상을 일부 미반영하는 방식으로 재고자산 및 기업 가치를 부풀렸다는 지적이다. 참 어이가 없죠, 우리는.
논란의 핵심에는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다. 헬스케어 상장을 전후한 시점에 분식회계가 자행됐고 이를 지연하기 위해 셀트리온 및 셀트리온 제약이 가담했다는 게 금융당국의 시각이다. 이건 니들의 시각이지, 금융당국아. 음, 동기가 이, 이, 그러니까 금융당국은 뭐 고의로 분식을 자, 다, 그 자행할 만한 동기가 충분했답니다. 그 동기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천십칠 년 칠월 상장이 불가능했고 이천십칠 년 헬스케어 상장이 불발될 경우 해외 기관 투자자들이 풋옵션 행사가 임박했을 것이라는 게 고의 분식을 할 만한 충분한 동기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어, 고의성이 가장 큰 거죠. 회계 이슈 상에서는 아시다시피. 그런데 이제 이런 지적에 대해서 업계나 학계 전문가들은 당국의 무리수로 보고 있다. 무리수죠. 무리수. 금융당국이 문제 삼고 있는 부분들은 오해 때문이라는 지적이다. 우선 평가 손실 인식 반영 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단기 순손실 상태에 빠졌을 것이란 판단에 대해서는 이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기 자본 천억 원 이상, 예상 시가총액 이천억 원 이상일 경우 적용되는 대형 법인 특례 상장 요건에 해당됐기 때문에 상장 자체만을 위해서 무리하게 분식회계를 시행할 필요가 없다는 설명이다. 이미 특례 상장 요건에 해당이 되는데 이 상장을 하기 위해서 분식회계를 했다? 불난 곳에 내가 기름을 가지고 뛰어들어간다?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거죠. 금융당국은 근데 이걸 가지고 계속 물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동안? 무려 사 년째. 바보 멍청아. 사 년이면 대학교도 졸업한다. 또 해외 기관 투자자들의 풋옵션 행사 우려의 과도에, 우려도 과도하게 판단했다는 시각이 우세하다. 실제 이들 기관 투자자들이 이천십칠 년이 아닌 이천십팔 년에 상장했더라도 풋옵션을 행사할 의도가 없다는 확인서를 회사 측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죠? 풋옵션 논리 깨졌습니다. 상장을 위한 분식회계 논리 깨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귓방망이 한 대씩 맞아야 돼. 두 대 맞아야 돼. 두 대. 논리가 두 개가 다 깨진 거잖아요. 그들이 주장하는 금융당국에서. 귓방망이 양쪽으로 한 대씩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셀트리온 헬스케어 상장을 위해 무리한 회계처리를 했었어야 할 동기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분식회계에서 고의성이죠. 고의성, 그죠? 이 고의성이 이 논리를 내세웠는데 금융당국의 두 가지 이유를, 근데 그게 처참하게 깨지는 겁니다.
아이 머니투데이 오늘 기사를 아주 심층 취재를 해서 썼습니다. 그죠? 바이오시밀러 제품의 유효성에 대한 부분 역시 주요 수출 지역인 유럽연합과 미국의 규제당국의 공문 및 전문가들의 의견을 거친 부분, 부분임에도 금융당국이 무리하게 판단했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이다. 이 제품의 유효성이 뭐냐면 유효기간이 지나서 다시 어, 유효기간을 연장하면서 그거를 어, 재고 손실을 안 떨었다는 거죠. 이거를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전문가들이 다 오케이 해줘야지만 미국의 규제당국, 이유의 규제당, 규제당국에서 오케이를 해줘야지만 하는 거지. 아, 이게 구멍가게입니까? 사람 목숨을 살리는 약인데? 깃방망이 한 대 추가. 금융당국. 이 때문에 학계 등에서는 이번 금융당국의 무리한 조치가 국내 대표 바이오 기업의 명성에 흠집을 낸 데다 주가 하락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손실을 초래했다는 비난을 살 여지도 있다고 본다. 아, 이거 너무 잘 썼습니다. 머니투데이, 머니투데이 만세! 머니투데이 vamos!